이번에는 제가 이런 연산 기능에 관련된 것들을 하려고 연산자라고 하긴 했는데 얘네들을 <clears throat> 한번 처리해 볼게요. 자, 기본 사용법은 enum에서는 대문자로 표기했었잖아요. 그죠? Add, 더하기 기능, add. 그러면 덧셈 두 가지만 할게요. 뺄셈은요, subtract라고 할까요? tract. 두 가지 기능만 사용할게요. 뿅. 고급 기능에서 그러면 뭐도 가능하냐면 저희가 아직 안 배워서 추상 method 추가. 추상 method 우리 아직 안 배운 개념이긴 하잖아요. 어렵진 않으니까 간단하게만 설명할게요. 추가적인 거는 저희가 상속하고 나서 이후에 학습할 예정이에요. Method요. Method 만들면 되겠잖아요. 그죠? 어쨌든 간에 추상 method라고 하고 했는데, 예, 추상 method 추가 가능이라고 써볼게요. 네. 일단요, 가능하다고요. Method 아까 추가 가능했잖아요. 그러듯이 method, 추상 method라는 게 있는데 그것도 추가해 볼 거예요. Public 일단요, 이렇게 int run이라고 해볼까요? 계산 기능을 제가 만들려고요. 그러면 run은 뭐냐면 실행하려고요. 그죠? 그래서 이런 기능을 만들 건데 여러분들 method 아시죠? Method를 만약에 정의를 하면 이렇게 정의를 하셔야 되는 거 맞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얘는 제가 이렇게 정의를 하면은 return이 있어야 된다. 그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하는 게 맞잖아요. 그죠? 근데 내가 여기를 enum을 통해서 여기 있는 거를 계산 기능을 만들려고 하는데 무슨 기능을 만들려고요? 덧셈 기능. 그 다음에요? 얘는요? 뺄셈 기능을 만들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아까처럼 쓰면은 아까 method도 우리가 추가로 만들어 보고 했었잖아요. 이 method가 로직이 어때요? 다 앞에 있는 필드, 두 번째 있는 필드에 동일하게 적용이 되죠. 동일한 값을 제공해주고 동일한 기능을 제공해주잖아요. 그죠? 근데 나는 이렇게 하고 싶은 거야. Add는 덧셈을 해야 되니까 두 개의 인자를 받아서, 그러니까 인자를 받을 거잖아요. Int x, int y를 받아서 정수를 두 개를 받아서 덧셈은 여기다가 뭘 연산을 해야 돼요?
x 더하기 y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run이라고 하면은 이게 아니고 add로 이용해서 만들면 run 실행하면 덧셈이 돼야 되고 subtract로 해서 run 하면은 마이너스 기능을 수행하고 싶다는 얘기죠. 그럼 이렇게 정의하면은 애매하잖아요. 그지? 각각 새로 정의를 해야 되긴 해요. 근데 이름은 똑같이 만들어 쓰고 싶은 거죠. 안 그랬으면 제가 그냥 method로 넣어서 add method를 따로 만들고 subtract method 따로 만들겠죠. 그지? 그냥 하나로 그냥 add enum에서 add 실행해, subtract 실행해 이런 식으로 하고 싶다는 얘기죠. 그럼 공통적으로 쓰고 싶은 건데 안에 있는 로직이 어떻게 했다는 얘기예요? 그때그때마다 다르게 수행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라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시죠? 근데 우리가 이걸 아까 학습을 간단하게 했는데 toString이요. object에 toString이 있었죠? 객체를 출력하면은 어떤 게 실행이 된다고 했죠? 객체 이름을 우리 println으로 출력을 하면은 내부에 있는 결국에는 내 클래스에는 없지만 부모 클래스에 있는 toString이라고 하고 있는 method가 실행이 되기 때문에 뭐 어쨌든 객체 이름값이 떴었잖아요. 그죠? full 경로가 떴고 골뱅이 붙여주고 hash code가 16진수 형태로 돼가지고 어떠한 문자를 제공해서 출력해주고 있었어요. 기본적으로. 맞죠? 근데 enum이라는 클래스를 활용하면은 그 기본 규칙이 아니고 enum이라는 클래스 내부에 toString이라는 method를 다시 재정의, override, 수정. 아까 제가 리모델링 할 수 있다 했잖아요. 그죠? 물려받는 거는 리모델링을 통해서 뭐 했어요? 수정해서 새로운 값을, enum은 값을 출력하도록 하자라고 한 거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string을 기본 타입으로 해서 출력을 하면 기본적으로 뭐가 출력이 돼요? hash code가 나오는 게 아니라 참조 변수이긴 하지만 해당하는 value가 출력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 식으로 override를 통해서 했을 때 해당하는 method를 내용물이 바꿔지는 거잖아요. 대신에 이름은 동일합니다. method의 이름은 동일해요. 자, 이 내용은 제가 추상 method라는 강의를 할 때 다시 언급은 하긴 할 거예요. 근데 간단하게만 언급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것처럼 override를 통해서 안에 있는 내용이 지금 body에 있는 내용이잖아요. 그죠? body에 있는 내용을 변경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 그죠? 그러면 이런 게 생겨요. 나는 무조건, 그러니까 원본이 있으면 원래는 원본이 있을 거 아니야, 그죠? 원본을 나는 override라는 거는 상속의 개념에서 이잖아요, 그죠? 상속을 받았을 때 내가 리모델링 할 수 있어요 라고 했었잖아요, 그죠? 그 얘기가 override, 상속을 받은 재산의 일부든 어쨌든 전체든 간에 override 할 수 있는 method에 대해서 내가 리모델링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진다고요. 상속을 받았기 때문에. 근데 애초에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정의가 돼 있고 리모델링 해서 써 라고 할 거면 원본이 출력하면 원본이 출력이 안 되잖아요. 그죠? 원래 있는 데이터가. 그러면은 뭐하러 쓸데없이 내가 맨날 고쳐서 쓸 건데, 이건 저기라고 할 거야? 중고 재활용센터 갔는데 이거는 무조건 고장난 물건만 저는 취급을 해요. 어? 그러면 물건이 들어오잖아요. 물건이 들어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돼? 무조건 고쳐야 돼. 뭐든지 간에 고쳐서 쓸 거야. 그러니까 애초에 이제 그런 것들을 중고에다가 납품을 하는 회사에서 어차피 이거 고장난 부분을 고쳐서 쓸 거잖아. 그럼 부품을 버려야 되니까. 그럼 결국 부품을 버리고 얘를 body 부분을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다시 재정의하니까. 그럼 어차피 내가 줄 때 내가 떼어서 줄게 해도 되잖아요. 그죠? 그러지 않을까요? 고장난 거 내가 네가 고쳐서 쓸 부분을 어떻게 한다고요? 내가 그냥 떼가지고 너 줄 테니까 네가 그냥 그 부분 다시 추가해서 넣어. 또 가능하지 않을까요? 근데 중간에 내가 업체야. 그래서 여기가 일이 많아. 근데 나 너무 일이 많아 죽겠는데 어떻게 하자고요? 일이 너무 많은 거야. 그러니까 이쪽에다 업체에다가 야 너는 뭐 고치는 기술은 없지만 네가 분해는 할 수 있을 것 같잖아. 야 이거 고장났으니까 이 부분만 껍데기만 내놓고 내용물 싹 다 제거만 해주고 나한테 넘겨주면 내가 수수료 줄게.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죠? 얘가 적절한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내용물을 싹 다 없애버려서 표기하는 기법이 있는데 얘가 추상 method예요. 그래서 body를 지워버렸죠. 일단 이런 문법을 허용할 거예요 라는 얘기. 거기까지만 접근할게요. 세부적인 건 우리가 나중에 접근하도록 할게요. 제가 아직 안 배웠기 때문에 이 정도만 설명해 드린 거고요. 간단하게 예시를 적용해 드려 봤어요. 그러면은 어쨌든 요 놈을 사용하는 사용자 입장에서는 어차피 정상적으로 쓸 거면은 body를 붙여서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수리를 해서 쓰든지 고쳐서 써야 될 거잖아요, 그죠? 근데 제공하는 입장에서는 야 이거는 body가 없거든? 그러면 컴파일러가 얘한테 지금 물론 밑줄이 뜨긴 했지만 body가 없잖아요, 그죠? body가 없는데 얘는 뭐야? 라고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아 근데 그러면 제가 야 이거 컴파일러야, 내가 coder가 이거 미완성 method거든? 알려줘야 돼요, 컴파일러한테.
다른 말로 뭐냐면 얘를 추상 method예요 라고 불러요. 추상이란 단어가 애매모호하죠, 여러분들? 어려운가요, 추상이란 단어가? 그러니까 보통 전라도 사투리에 거시기 가져와 뭐 이런 거 있거든요. 많이 딴 데서 많이 쓰죠. 제가 강의할 때 우리 아버지 얘기 많이 하는데 제 농사일 많이 도와드렸다고 했잖아요, 그죠? 밭에서 하우스 이렇게 농사를 많이 하세요. 막 하다가 갑자기 작업하시다가 옆에서 저는 이제 보조 역할을 하니까 옆에서 막 이렇게 주다가 막 하다가 뭐가 갑자기 안 되셔요. 그러면은 집 연장이 농장이 없잖아요. 없으니까 이제 집에는 이제 그 공구함이 있으니 거기서 가져오라고 해야 되는데 만약에 뭐가 고장이 났으면 이제 기계를 열어봐야 되거나 이렇게 할 거 아니야. 렌치가 없으면 렌치 좀 가져와 해야 되는데 야 가서 거시기 좀 가져와. 그럼 내가 눈치껏 알아서 가서 맞춰야 돼요, 사실은. 그 밭에까지 열심히 가거든요. 아니, 밭에서 가가지고 가서 가져다. 야 그거 말고 거시기 가라니까 맨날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근데 그런 것처럼 뭔가를 지칭을 해야 하는데 정확하게 대상을 지칭을 안 하고 이름만 정해놓은 것들이 사실은 추상 method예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은 실행을 해. 근데 뭘 실행할지 아직 결정이 안 난 상황이야. 그러면 정확하게 제가 명령을 내리면 더하기 해. 더하기 실행을 해. 라고 하잖아. 그 다음에 아니면 뺄셈을 실행해. 아니면 곱셈을 실행해. 나눗셈을 실행해. 라고 하면 되겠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 있는 네 가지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실행을 한다는 공통점이 있죠. 실제 로직은 뺄셈, 덧셈, 곱셈, 나눗셈이 세부적으로 나눠질 수 있는데 여기서 공통 요소를 추출해내는 작업들이 뭐라고요? 추상화랍니다. 제가 저번에 추상화 얘기할 때 사람을 제가 데이터로 할 때 어떤 네이밍을 해서 내가 하잖아요. 사람은 person이라고 하고 구성 요소들은 이름, 주민번호, 뭐 이렇게 전화번호 이렇게 구성해서 내가 데이터베이스에 넣어야지. 이것도 일종의 추상화라고 했잖아요. 그죠? 뭐냐면 전체적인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사람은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사람들은 다 다르잖아요. 그죠? 다 다른데 공통 요소들을 찾아본 거야. 내가 왜냐면 내가 데이터화 하려고 하니까. 아, 그러면 이 사람들은 우리가 사람이라고 전체적으로 부르는 대명사니까 사람이라는 표현을 쓸게. 그 다음에 나는 사람을 구분하여서 이름, 나이, 주민번호, 뭐 전화번호, 이메일 이런 걸 통해서 데이터로 써야지라고 공통적으로 이 사람, 이 사람 전체적인 사람들의 공통점들을 내가 네이밍해서 추출해내는 작업들이 추상화라고요. 그렇게 얘기한 건데 이해가 안 되니까 그것만 들었으면 이해 안 됐었죠? 근데 이런 것도 추상화라고요. 어떤 행위에 대한 동작에 대한 것들만 이름만 정해놨어요. 그 다음에 세부적인 건 어떻게 한다고요?
나중에 행위를 지칭할 건데 거기에 대한 공통점을 추출해내는 작업이 추상화예요. 그럼 여기 있는 이름은 제가 뭐란 거예요? 그죠? 지금 같은 경우 내가 명시적으로 알겠는데 사칙 연산을 하기 위한 추상화를 한 거예요. 사칙 연산을 실행하는 추상화. 그럼 세부적인 내용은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을 실행했는데 그냥 실행해라고 이름만 정해줬다고요. 이해되실까요? 추상화할 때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예를 더 드려봐야 비슷비슷한 예제예요. 이거는 잘 맞출 수 있긴 한데 이거는 내드릴까요? 해볼까? 회사에서 여러 가지 우리 여기 강남 테헤란로 보면은 전체적으로 사업을 영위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 학원이잖아요. 그죠? 회사도 일종의 컴퓨터 학원이라는 회사, 학원이잖아요. 옆에 가면은 포스코 있잖아요. 포스코도 회사죠. 어떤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지. 뭐 철강. 그 다음에 옆에 가면은 또 뭐가 있나요? 음식점도 있고요. 회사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냥? 전체적으로? 그다음에 옆에 은행이 있죠. 금융을 담당하는 그런 사업을 영위하는 데죠. 공통점들을 추출하면 뭐가 있다고요? 그냥 답을 얘기를 해버리긴 했는데. 공통점을 추출하면 걔네들의 공통, 지금 제가 언급한 이런 사업장이라는 공통점도 있고요. 그죠? 얘네들을 회사라는 이름으로 네이밍을 할 수 있겠죠. 그죠? 해서 모든 회사. 그럼 이런 것들이 다 집합에 들어가지죠. 그죠? 그렇게 네이밍을 하는 내가 공통점들을 추출하는 것들이 뭐라고요? 추상화예요. 근데 추상화를 좀 한 번 더, 저번에도 얘기했고 한 번 더 했는데 추상화를 하면 제일 어려워하긴 해요. 그렇게 공통점들을 추출하는 작업들인데 method에서 추출하는 작업도 있다. method에서 이런 것들은 method에서 행위에 대해서만 추출합니다. 내용은 없어요. 항상 method 추상화할 때 설명하는 게 여행 가는 걸 설명을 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추상화할 때 하도록 하고요. 근데 밑줄이 빨간색이네요. 그죠? 졸리니까 너무 많이 떠들진 않을게요. 밥 먹고 와서. 그래서 빨간색이다. 어떻게 해주실까요, 디니? 빨간색인데 여러분들 해결 방안.
마우스 가서.
맞아요. 여러분들 시험 볼 때 이렇게 나올 거야. 시험 볼 때 분명히 미리 얘기 드리는데 시험 보면은 오류가 있는 소스 코드를 제공해드려요. 해결하세요. 문제의 위치 파악하시고 해결하세요 라고 드릴 거라고요. 문제는 안 드렸어요. <laughs> 그런 식으로 제공하겠죠. 그럼 제일 편한 게 뭐예요? 오류가 있는 코드에 빨간색이 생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쫙 분석을 하는 게 아니고 제일 먼저 할 게 뭐예요? 네, 컴파일러가 어느 정도 분석해 주잖아요. 정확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마우스를 올려보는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가지 방식이 있네요. 그쵸? 퀵 가이드가 두 가지가 나오는데 첫 번째, body를 만듭시다. 그죠? 근데 이미 나는 목적이 추상화를 하기 위해서 body를 지웠죠? 나의 의도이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는 해결하는 방법이 두 번째 거 맞아요? 뭔지 모르겠지만 두 번째 거 change 하래요. operator 점 run을 뭘로 바꾸라고요? abstract. 클릭. 됐나요? 이게 추상 method예요. 여러분들. 결국엔 추상 method는 뭐가 없는 거? body가 없는 미완성 method를 말합니다. 뭐가 없느냐? 제가 미완성이라 했잖아요. body가 없는 미완성 method를 추상 method라고 해요. 일단은요. 전체적으로 이해하는 거는 천천히 또 월요일날, 월요일 화요일쯤에 하겠다. 월요일이나 화요일쯤에 추상 method에서 언급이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 정도만 우리는 지금 짧게 이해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알겠죠? 몰라서 우리가 안 배웠기 때문에 설명을 드린 것 뿐이에요. 추상 method의 키워드는 abstract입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붙여주면은 문법을 허용하고 있다. body가 없는 문법을 허용하면 뭘 붙여야 된다? abstract 키워드를 붙이면서 허용하는 문법입니다. 자, 요걸 딱 허용하다 보니까 얘가 뭐라고 하죠? 얘네들이 빨간색이 떴죠? 자, 여기는 추상은 제가 뭐라고 불렀냐면 미완성 method라고 불렀잖아요. 그죠? 얘가 컴파일 되면서 클래스화 시킨다고 했잖아요. 그죠? 클래스화 시켜요. 클래스는 객체를 만드는 설계도라고 했잖아요. 객체를 만들려면 코드가 완성이 돼야 되는데 결국은 여기 있는 것들을 물려서 받는 작업이거든요. 사실은요. 만들어서 내부적으로 완성된 코드가 돼야지 객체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이거는 호출해봐야 실행될 수 있는 body가 없기 때문에 미완성 코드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미완성 코드가 있으면 객체를 못 만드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빨간 줄이 뜬 거예요. 그래서 마우스를 슉 올려볼까요? 뭐라고 부르냐면 야, 뭐라 그래요? 야가 아니고 <laughs> add unimplemented method. 그게 무슨 얘기예요? 구현되지 않는 코드가 있는데 얘를 추가를 해줄게 라니, 추가해 라고 해서 그 얘기거든요. 구현되지 않았다는 얘기는 뭐가 구현이니까 표현, 다른 말로 하면 표현되지 않는 method. 그게 무슨 얘기냐면 미완성 method에 뭐가 없냐면 표현이 안 됐어요? 뭐가 없어요? 뭐가 빠졌죠? Body가 빠졌죠. Body가 빠진 게 있는데 네 body 만들어야지 완벽한 method야. 그래야지 내가 객체로 쓸 수 있어 라는 표현이라고요. 그래서 저 메시지를 주고 있어요. 그러면 이 얘기는 뭐냐면 미완성 코드는 네가 완성을 해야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리모델링 공사를 무조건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얘는.
그죠? 그럼 그 얘기는 뭐예요? body를 붙여서 다시 만들어줘. 정상적인 method를 만들어줘야지 내가 객체 생성이 가능해 라고요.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좋죠. 근데 나중에 다 까먹으니까 이렇게 그렇지만 지금까지는 이해되셨을까요? 네, 훌륭합니다. 오, 천재. 자, 그러면은 어떻게 구현되지 않은 코드들을 추가하는지는 그냥 내가 코드로 쓰면 어려우니까 클릭을 하도록 할게요. 자동 완성 기능. 뿅. 어때요? 구현하는 방법은 이거예요. 여기 있는 게 시그니처라고 했어요. header 부분이죠, 그죠? header 부분은 그대로 놓고 뭐만 붙이면 돼요? body만 붙여주면 돼요. Body가 없으니까 body만, 일단은 body만 붙여주면 되죠. 그리고 얘는 return형이 있기 때문에 return을 놓고선 디폴트 타입으로, int의 디폴트 타입으로 일단 제공해주고 있으니까 네가 여기다가 내가 자동으로 method를 만들어줬으니까 뭐 하라고요? 네가 진짜로 실행할 코드를 여기다 이제 넣어주면 수정하면 돼 라는 얘기야. 일단 문법이 오류나지 않게 제공해주고 있다, 그죠? 그러면서 이 코드는 어떤 코드예요? 라고 위에가 override 하고 있는 코드야 라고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이 override는 안 써도 사실 상관없어요. 근데 있는 게 좀 더 낫겠죠? 가독성 면에서도 낫겠죠? 물론 얘가 컴파일러한테 알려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는데요. 없어도 알아요, 컴파일러가. 아, 이거 네가 추상 method를 포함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쓰려면 override 써야 되겠구나. 컴파일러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사실 안 알려줘도 되는데 annotation이라고 부르고 있으면 돼. Method 위쪽에다가 annotation을 통해서 컴파일러한테 알려주는 역할을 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 뭐 그냥 알림의 역할만 하는 것도 있고 어떠한 기능을 담당하는 것도 있습니다만 여기서는 별로 없고요. 지워도 그래서 상관없습니다만 사용자 입장에서는 똑같은 이름의 run이고 run이 있으니까 아, 이거는 원본이 있었는데 걔를 갖다가 재정의한 코드구나 라는 것들이라고 명확하게 코드만 보면 알 수 있겠죠? 이게 method override야. 그럼 method override 지금은 제가 추상 method 대상으로 했는데 추상 method가 아니고 원래 있는 method를 대상으로도 리모델링이 가능하다. 자, 그러면 위에 거는 제가 이렇게 했고 아래 거는 뭐예요? 마찬가지로 override 했을 때 전체 코드가 완성이 되겠다, 그죠? 자, 저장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때는 뭐라고 결정할까요? 우리가 의도에 맞게끔 하시면 돼요. add라는 거를 내가 override 할 거니까 뭐야? 여기다가 뭐라고 써요?
자, 앞에 값에서 뒤에 값을 뺀 거. x 마이너스 y 가능하죠? 한 칸 떼어도 상관없죠, 그죠? 연산된 결과를 리턴해줘. 그럼 뺄셈 연산이 되겠죠, 그죠? 자, 여기 거는 뭐라고 할까요? 이거 한 칸 그냥 지울게요. 줄수가 많아가지고. 얘는, 아, 미안해요. 덧셈인데. 요 놈은 어떻게 한다고요?
X 마이너스
그러면 이거 말고도 더 할 수 있겠죠? 나눗셈, 곱셈 더 할 수 있겠죠? 뭐 어차피 의미는 똑같으니까 추가적으로 쭉 나열 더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그러면은 뭐가 가능하다? 추상 method 추가 가능하다고 했는데 결국은 이거를 하면서 뭐 하셔야 돼요? Method override입니다. 이게 재정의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한글로는 보통 재정의, method 재정의. 원래는 정의하는 거는 body가 있는 거를 그래서 선언부가 아니고 정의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다시 재자니까 한문적인 표현으로 다시 정의할게요 라고 하니까 결국 수정할게요 라는 뜻이겠죠. 그죠? 다른 의미로 수정할게요. 재정의는 수정할게요. 리모델링 할게요. 그죠? 네. Method 재정의. 그럼 override는 method를 수정하는 문법이죠. Body를. Header를 수정하는 건 없어요, 여러분들. 시그니처니까. 걔를 수정 못하죠. Body만 수정할 수 있는 권한을 주는 게 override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아까 한 가지 더 추가해서 언급해버리면 우리 final 배웠잖아요. Method에 final 붙이면 무슨 뜻일까요? 저희 안 배웠는데. 비전공자 중에서 누리님 혹시
모르겠습니다.
네?
모르겠습니다.
<laughs> Final 아까 변수에다가 final 붙이면 어떤 특징이 지니고 있다고 했죠?
수정해.
네, 원래는 수정 가능했는데 수정 불가의 의미를 지녀서 상수로 바꿔버리죠? 원래는 변수인데 변수 앞에다가 우리가 final 붙이면 상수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변수는 값을 변화시킬 수 있고요. 대입시킬 수 있고요. 변수 앞에다가 그런 final 붙이면 변경 못해요. 그래서 대입 연산이 추가로 들어오면은 빨간색이 떴잖아요. 그죠? 변경 못해요라는 의미잖아요. 다른 얘기를 하면 수정 못해요. 그죠? 자, method 앞에도 수정을 합니다. 수정 가능할까요? Method요? 수정 가능하죠. 뭘로 수정한다는 얘기예요? Override로 수정하죠. 그죠? 네. 그럼 final이 붙어있는 게 만약에 부모로 있거나 이렇게 정의가 돼 있다면 이거는 무슨 뜻일까요? 안 배웠지만 수정 불가라고요. 그죠? 결국에는 수정하는 문법이 override니까 무슨 불가? 네, override 불가. Final method는 override 불가.
상속 시에, 상속되어 있는 거 쓰는 거예요, 사실은요. 상속 시에 override를 불가하게끔 하는 장치가 뭐라고요? Final입니다. 결국은 final을 그래서 우리가 이후에 또 하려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같이 다루려고 하고 있어요. 이미 다 학습했다. 어떻게 보면. 같이 겸해서 한번 언급하고 넘어갈게요. 네, 그런 부분들도 일단 활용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항상 문제점이 우리가 그래요. 그건 알겠는데 이해는 돼요. 그렇게 하기로 했었으니까 그렇게 받아들이면 되죠? 근데 도대체 어디에다가 활용했었어요? 이게 문제가 그죠? 그지? 그래서 뭐라고 하죠. 네, 그런 것들은 우리가 그냥 다양한 실습 예제나 이런 것들을 하면서 다시 재정립을 하셔야 돼요. 머릿속에. 지금은 단지 문법적으로만 이해하세요. 그러면서 빨간색이 뜨는지 안 뜨는지로 판단하시면 돼요. 그래서 enum에서도 뭐가 가능하다? method override 기능을 추가할 수 있는데 추상 method와 함께 각각에 해당하는 필드의 내부 body가 없으니까 body를 제가 추가하고 있잖아요. 그죠? 어쨌든 간에 여기 이렇게 내용물을 수정할 수 있는 수정 블럭을 만들어 가지고 아까는 이제 생성자 블럭을 해가지고 했었는데, 그죠? 그 내용들을 넣어가지고 내용물을 네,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Override 하실 수 있다. 뭐 이 정도로만 일단 하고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한번 간단하게 요것만 기능이 정상적으로 잘 나오는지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러면 operator test라고 해가지고 실제 실행해가지고 그것만 한번 언급하도록 하고요. 참고로 여기 있는 것들은 제가 고급 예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일반 교재에도 예제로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네, 참고용으로 여러분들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사용하는 거는 동일합니다. Operator이기 때문에 operator 타입으로 operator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긴 하겠죠. 그죠? 넣어주시면 되겠고, 아, 굳이 변수 선언 없어도 쓰니까 그냥 가볼게요. 출력 operator, 얘는 enum으로 지정된 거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필드에다가 제가 접근할 거예요. add라는 필드에 접근할 거예요. 그럼 어떻게 쓰시면 돼요? 자, 계산기에 무슨 기능 쓰려고요? Add 기능을 쓸 거야. 그러면 add 필드에 접근하시면 돼요. 근데 add 필드에는 static final이죠. 기본적으로 점 add. 그러면 add에 정의된 add라고 내가 출력할 게 아니고 add의 내부에다가 제가 뭘 장치를 해놨다고요? 추가적인 장치를 해놨어요. 실행하는 거. Add니까 덧셈 기능을 제가 더 만들었네요. 추가적으로. 그러면 점 찍고선 내부에 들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우리가 만들어 놓은 거 내부에 뭐 name도 쓸 수 있고 ordinal 아까 봤었잖아요. 그죠? 추가적으로 썼는데 뭐가 있었어요? Run을 실행할 수 있네요. 그죠? 그럼 얘는 run 실행하는 거는 실제적으로 접근하는 거는 어디서 하냐면 여기다가 이용해서 접근을 하죠, 사실은. 근데 실제 코드는 안에가 실행이 되게 됩니다 라는 것들이요. 얘는 나중에 추상 method 할 때 해보도록 하고요. 데이터를 던지면은 어떤 결과가 나온다고요?
네, 덧셈 기능이 나오겠죠? 근데 굳이 이렇게 안 만들어도 되긴 해요. 여러분들 클래스에도 그냥 method 만들어 놓고 그냥 쓰시면 되기 때문에. 근데 제가 요거 말씀드리는 거는 enum에도 우리가 추상 method 기능들을 활용해 가지고 쓸 수 있는 기능들이 있구나 라고. 잘 쓰진 않겠지만, 그러면 여기 있는 게 뭘로 가시면 돼요? Subtract를 실행해, 뭐 이렇게 의미가 되잖아요. 그죠? 일관성 있고 가독성이 좋아진다. 가독성이 좋아지죠. 문자로 해독이 되게끔 네이밍을 해놨잖아요. 그죠? 네. 계산기에서 뭐야? 계산기 기능, 여기는 안쪽에 있는 add라는 데서 add를 실행해, 뭐 이 정도로. 그 다음에요, 계산기 내부에 뺄셈 기능을 실행해 라고 해보고 수 있겠죠. 그죠? 따로 찍진 않았지만 확인. 와, 우리가 method, 그냥 일반 method 사용한 것처럼 클래스도 쓸 수 있지만 이런 것도 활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추가 기능에 대해서 했는데, 요거 method override 기능은 모르셔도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잘 안 나오니까 일단은. 근데 나중에 혹시 일단 한 번쯤은 들어봤으니까 뭐 개발 시에 하다가 보면은 이런 게 아이디어로 떠오를 때가 있을 수 있겠죠? 지금은 아니겠지만, 당장은 아니겠지만, 여러분 실무하다가 보면은 뭔가가 막힐 때, 아, enum을 활용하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뜻 가끔 될 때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제가 끊어갈게요.